옛날 옛적 깊은 산자락 마을에 젊은 과부 선혁이 살았답니다. 달이 중천에 뜨면 여우 울음소리가 들려오는 그 마을에서 사람들은 그 소리를 달귀라 불렀지요. 저 소리는 달귀가 내는 소리라우. 사람도 아니고 짐승도 아닌 그 여우가 또 무덤을 서성이겠지. 마을 어귀 초가의 백발 노파는 말끝을 흐리며 먼 산을 가리켰습니다. 그 눈빛엔 차마 말 못할 비밀이 담겨 있었지요. 마을 끝자락 대나무 숲 옆에 홀로 사는 선혁 아씨는 검은 머리에 하얀 살결을 가진 미인이었습니다. 낮이면 늘 단정한 차림으로 마당을 쓸고 텃밭을 가꾸었지요. 남편 진목을 잃은 지 삼 년, 선혁은 가끔 꽃을 다듬으며 중얼거렸답니다. 오늘도 맑은 날이구나. 진랑군이 좋아하던 날씨야. 마을 사람들은 표면적으론 친절했으나 선혁의 집을 지날 땐 발걸음을 재촉했답니다. 아이들은 부모 손에 이끌려 그 집을 서둘러 지나쳤고 이웃들은 서로 귀엣말로 속삭였지요. 선혁이네 집은 뭔가 이상해. 밤중에 가까이 가지 마라. 자정이 지나면 달귀가 나타난다 하니 마을엔 이런 소문이 돌았지만 아무도 그 이유를 알지 못했습니다. 다만 밤이면 선혁의 집 사랑채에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고 문틈으론 푸른빛이 새어나온다 했지요. 가을이 깊어가던 어느 날 과거길에 오른 젊은 선비 유연이 길을 잃고 그 마을에 들어섰습니다. 해는 이미 산에 걸려 있었고 하룻밤 묵을 곳을 찾던 유선비에게 마을 노인들은 선혁의 집을 권했지요. 유공자, 밤이 되면 절대로 바깥을 나가지 마시오. 달이 밝은 밤이라 더욱 조심해야 하네. 유연은 선혁의 집으로 향했고 그녀는 묵묵히 사랑채를 내어주었답니다. 목소리에서는 마치 해 저무는 서쪽 하늘처럼 애틋한 그리움이 느껴졌지요. 이 사랑채는 오래도록 사람이 머물지 않았소. 불편하더라도 하룻밤만 참으시길. 밤이 깊어지고 달이 높이 떴습니다. 유연은 책을 읽다가 자정이 가까워지자 안채에서 들려오는 이상한 소리에 귀 기울였어요. 처음엔 한숨 소리였다가 점점 바닥을 긁는 소리로 변해갔습니다. 유연은 노인들의 경고가 떠올랐지만 호기심을 참지 못했지요. 살며시 문을 열고 안채를 바라보니 믿기 힘든 광경이 펼쳐졌답니다. 안채 문틈으로 푸른 빛이 새어나왔고 그 안에는 선혁이 아닌 다른 존재가 있었어요. 붉은 눈을 빛내고 하얀 꼬리 아홉 개를 드러낸 여우의 모습. 달빛이 그 모습을 환히 비추었고 여우는 붉은 혼례복을 입고 있었지요. 선혁 아씨가 달귀였던 것인가. 여우는 방문을 열고 밖으로 나섰습니다. 진모가 오늘도 당신을 만나러 가겠습니다. 그 소리는 애절하고 깊은 슬픔이 묻어났지요. 유연은 몰래 그 뒤를 따랐답니다. 달귀는 마을을 지나 작은 동산으로 향했고 그곳엔 진목진묘라 새겨진 무덤이 있었어요. 달귀는 무덤 앞에 앉아 달을 바라보며 낮은 노래를 불렀습니다. 마을 사람들이 듣던 여우 울음이 바로 이 소리였지요. 달이 중천에 이르자 무덤 위로 푸른 빛이 일더니 젊은 남자의 혼령이 나타났답니다. 진목아, 오늘도 와주었구나. 달귀의 목소리가 밤 공기를 흔들었습니다. 진목의 혼령은 말없이 미소만 지었지만 그 눈빛엔 깊은 사랑이 담겨 있었지요. 두 존재는 밤이 깊어가는 동안 함께 앉아 별을 보았어요. 달귀는 작은 비단 주머니를 꺼내 무덤 앞에 놓았습니다. 그 안엔 마른 꽃잎, 희미해진 편지, 부러진 비녀, 모두 진목과의 추억이 담긴 물건들이었지요. 오늘이 내가 떠난 지 꼭 삼 년이 되는 날이구나. 기억하니 진목아? 마지막으로 선혁아라고 부르며 눈 감던 그날을. 달귀의 눈에선 붉은 눈물이 흘러내렸습니다. 진목은 손을 뻗어 눈물을 닦으려 했으나 형체 없는 그 손은 달귀의 얼굴을 통과해버렸지요. 새벽이 가까워지자 진목의 혼령은 점점 희미해졌고 완전히 사라지기 직전 그의 입술이 움직였어요. 선혁아, 곧 함께 하자. 유연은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았고 그제야 여우 울음의 참뜻을 알게 되었지요. 달귀가 무덤을 떠나려 할 때 문득 발걸음을 멈추고 유연을 향해 고개를 돌렸답니다. 보셨나요, 유선비, 제 모습을. 유연은 더 숨지 않고 걸어 나왔지요. 달빛 아래 선 달귀의 모습은 슬프면서도 신비로웠답니다. 그렇습니다. 모두 보았소이다. 선혁 아씨. 아니, 달귀라 불러야 할까요? 제 이름은 선혁입니다. 달귀는 마을 사람들이 저를 부르는 이름일 뿐이지요. 부디 비밀로 해주십시오. 동이 트기 시작하자 선혁의 여우 모습은 서서히 사라지고 사람의 모습으로 돌아왔어요. 두 사람은 무덤 앞에 앉았고 선혁은 작은 목소리로 이야기를 시작했습니다. 저는 원래 여우였어요. 천년이 되기 직전 부상당한 진목을 만났지요. 그를 구하고 돌보다 사랑에 빠졌고 천년 수행을 포기했습니다. 선혁의 눈빛이 멀리 떠돌았어요. 밤이 깊어지면 여우로 돌아갔지요. 진목은 제 정체를 알고도 선혁아, 내 본래 모습이 어떻든 내 마음은 변함없다고 말해주었답니다. 선혁은 손으로 무덤의 흙을 가만히 쓰다듬었지요. 진목이 떠난 후 이상한 일이 생겼어요. 매일 밤 열두 시가 되면 다시 여우로 돌아가게 되었고 그 모습으로만 진목의 혼령을 볼 수 있다는 걸 알게 되었지요. 유연은 깊은 슬픔을 느꼈습니다. 해가 완전히 떠오르자 선혁은 완전한 사람의 모습이 되었고 그 눈에는 깊은 피로와 슬픔이 어려 있었어요. 유공자, 부디 저의 비밀을 지켜주세요. 유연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선혁 아씨의 비밀은 저와 함께 사라질 것입니다. 이 밤에 본 것은 두려움이 아닌 가장 깊은 사랑의 모습이었소이다. 두 사람은 안개 낀 마을로 돌아왔고 유연은 짐을 챙겨 떠날 준비를 했어요. 선역 아씨, 그대의 수행이 완성되면 어떻게 되는지 아시오? 떠나기 전 유연이 물었습니다. 선역은 잠시 생각에 잠기더니 답했지요. 천년을 채우면 완전한 사람이 된다 했습니다. 하지만 저는 이미 그 길을 포기했어요. 진목을 위해. 유연은 말했어요. 어쩌면 선역 아씨의 진정한 수행은 그 사랑 자체가 아닐까 싶소이다. 천년의 수행보다 더 값진. 선역의 눈에 잠시 빛이 돌았으나 곧 사라졌지요. 그녀는 그저 미소만 지었답니다. 유연은 깊이 고개 숙여 인사하고 마을을 떠났어요. 그로부터 몇 달 뒤 겨울 아침, 마을 사람들은 선역의 집에서 연기가 나지 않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문을 열어보니 선역은 이미 세상을 떠난 후였어요. 방에는 붉은 혼례복 한 벌과 작은 편지만이 남아있었지요. 이제 진목을 따라갑니다. 천년의 수행이 아닌 진정한 사랑으로 완성된 제 인연이 다하였으니. 마을 사람들은 그녀를 진목의 무덤 옆에 묻어주었습니다. 이상하게도 두 무덤 사이엔 작은 꽃나무가 자라기 시작했지요. 꽃은 낮에는 하얗게, 밤에는 붉게 빛났답니다. 그 후 마을엔 사랑을 잊지 못한 달귀 여우가 살았다는 이야기만 남았어요. 초승달이 뜨는 밤이면 여전히 두 무덤 사이로 여우 울음소리가 들린다 했습니다. 몇 해 뒤 과거 급제한 유연이 그 마을을 다시 찾았을 때 두 무덤 사이 꽃나무 앞에서 오래 묵념했어요. 그리고 작은 비석을 세웠는데 거기엔 이렇게 새겨져 있었지요. 여기 잠든 이는 선역과 진목, 사랑으로 하나 된 영혼이니라. 깊은 산골 마을에선 지금도 열두 시가 넘어 여우 울음소리가 들리면 그것은 선역의 혼령이라 여긴답니다. 마을 사람들은 두 무덤 사이에 핀 꽃을 선역꽃이라 부르며 진심으로 사랑하는 이들이 그 꽃 아래서 영원한 사랑을 맹세하면 그 사랑은 죽음도 넘어선다 했지요. 이렇게 옛날 옛적 열두 시가 넘으면 선역이 달귀 여우로 변했다는 이야기가 전해져 내려옵니다. 사랑이 죽음보다 강하고 우리가 두려워하는 것 속에도 아름다운 사랑 이야기가 숨어 있다는 것을 알려주는 예시이야기였지요.